블루베리 나무. 블루베리가 이렇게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. 블루베리. Sunrose, sunrose. 카네이션도 잘 자라요. 레드스타, 칼란디바. 카네이션 잘라서 심은 거 자라고 있습니다. 칼란디바, 레드스타, 칼란디바. 여기도 있어요. 이거는 반찬통에 심은 거예요. 반찬통에 심은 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화분 없어서 그냥 심어놨어요. <laughs> 아무데나. 칼란디바, 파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는 홍콩 야자. 여기는 새싹이 나고 있습니다. 새싹. 아무거나 씨가 있으면 그냥 심어 놓으면 돼요. 우리 집엔 다 잘 자랍니다. 심기만 하면 다 잘 자랍니다. 블루베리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단풍이 드니까 더 예뻐요. 블루베리 나무. 단풍 들은 거, 단풍. 가을이라고 단풍이 들었습니다. 블루베리 나무. 잘 자라고, 이거는 시청에서 준 거예요. 광명시청에서. 지난번에 봄에 사월 달에, 사월 달에 주신 겁니다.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것도 어버이날 주신 거예요. 하안노인복지관에서. 이거는 내 조카가 사온 거. 작년에 어버이날. 이거는 내 조카가 사온 거. 이건 내가 샀습니다. 내가 산 거. 이거는 내가 산 거. 이거는 파. 파에서 심은 거예요. 칼란디바. 이건 내 조카가 사온 거. 잘라서 심은 거. 잘라서 심은 거예요.